누가복음 10장 41절로 42절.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소서. 선이 무엇이며 바른 행동이 무엇인지 알게 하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고 선한 길을 가게 하소서. 올바른 판단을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게 하소서. 주여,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소서. 진리의 마음을 주시고 은혜를 사모하게 하소서. 주를 위해 섬기며 열심을 다해 받들게 하소서. 그러나 마르다처럼 주의 일을 하면서 염려하고 근심하지 않게 하소서. 주를 위해 하는 일들이 즐겁게 하시고 기쁨으로 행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마리아처럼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말씀을 사모하게 하소서. 칭찬받는 인생이 되고 상급받는 사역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